쿠팡 사전예약 특가 아이패드 미니부터 갤럭시 Z플립 커버, 베이직스 2024 베이직북 16N 시리즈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노트북은 우크가 해상도의 IPS 패널을 장착해 선명한 화면을 자랑하고 quad-core CPU로 빠른 성능을 기대할 수 있어요. SSD 저장 장치 덕분에 부팅 속도도 아주 빠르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어디서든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특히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까지 챙겼으니 학생이나 직장인에게 안성맞춤이겠네요. 여러분의 일상에 큰 도움이 될 제품이에요. 갤럭시 Z 플립 6를 위한 패턴 플라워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케이스는 9H 강화유리로 제작되어서 내구성이 정말 뛰어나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스트랩이 있어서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제품 스펙은 상세 설명을 참조해야 하지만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는 명품 케이스랍니다. 스마트폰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줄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이번에 출시된 애플 2024 아이패드 미니 A17 프로는 진짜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21cm의 화면 크기로 휴대성도 뛰어나고 펜 사용이 가능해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어요. 게다가 블루 컬러가 너무 예쁘답니다. 와이파이 512GB 모델로 저장 공간 걱정도 없겠죠? 무게는 608g으로 가벼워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애플의 품질 보증도 든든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 아이패드와 함께라면 일상 속에서 더 많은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